얼시구나 절시구나 시옷서점 시활짝.
활짝 활짝 시활짝 시활짝 시옷서점 시활짝 활짝 활짝 시활짝 시활짝 시옷서점 시활짝 활짝 활짝.
시활짝 안녕하세요. 시옷서점 현태쿤입니다. 어제가 경칩이었는데요. 겨울잠에서 깬 개구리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지난 회에 이어 시를 읽고 그 시에 대한 감상을 말하는 걸 녹음해서 모아서 같이 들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재준, 김신숙님께서 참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어떤 시를 읽고 좋았을 때 그 시를 낭독해서 녹음하고 감상도 곁들여서 보내주세요. 선정된 분께는 시옷서점에서 선정한 책을 선물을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 오디오 어플로 녹음하셔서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이메일 주소는요, traceage@naver.com입니다. 시인이 아니어도 됩니다. 시를 읽는 순간 당신은 시인입니다. 오늘은 이생진 시인의 시 사람을 이재준 사진가 겸 시인이 낭독을 하고요. 이어서 김신숙 시인이 자작시 꽃연불 소리를 낭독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에 저의 시 남해를 노래로 만들어준 박순동님의 노래 남해도 감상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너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시활짝.
안녕하세요. 사진가 이재입니다. 제가 오늘 읽어드릴 시는 이생진 시인의 사람이라는 시입니다. 이생진 시인은 섬에 대한 시를 정말 많이 남기셨는데요. 시집 그리운 바다 성산포라든가 그리운 섬 우도에 가면이라는 시집도 그렇고 제주도에 대한 애정을 시로 많이 쓰시기도 했죠. 섬에 대한 시는 아닌데 이 사람이라는 시도 익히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간결하면서도 재밌고 생각할 거리도 던져주는 그런 시가 아닐까 합니다. 그럼 읽어보겠습니다.
사람. 어떤 사람은 인형으로 끝난다. 어떤 사람은 목마로 끝나고 어떤 사람은 생식으로 끝난다. 어떤 사람은 무정란으로 끝나고 어떤 사람은 참 우습게 끝난다. 네, 이 시를 처음 읽었을 때 반복되는 문장도 그렇고 내용이 참 재밌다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나는 지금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내 삶은 어떻게 끝이 날까? 나를 아는 사람들은 내가 죽은 후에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서 사뭇 진지하게 생각도 해보게 된 그런 시인데요. 삶은 허무하다고들 하죠. 인생은 짧고 사람은 이 드넓은 우주에서 티끌보다 더 티끌 같은 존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의 태어남을 우리가 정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삶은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가 많이 달라진다고 할 수 있겠죠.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거고, 하지만 내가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왕이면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행복하게 사는 것이 내 인생에 대한 최대한의 보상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항상 즐겁고 행복하게 삶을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진가 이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도에는 해마다 4월이 되면 제주의 작가들이 4.3 시화전을 열어요. 그래서 해마다 2월 말까지 4.3과 관련된 시들을 한 편씩 보내고 시집으로 묶곤 해요. 원래 저도 시를 냈는데요. 이 시는 2020년 6월 6일, 해마다 6월 6일이 되면 인민유격대장이셨던 이덕구 산전을 찾아가는 분들을 따라서 북받침밭 이덕구 산전을 갔었던 날을 기억하며 써본 시입니다. 오랫동안 4.3이 순례길이거나 드러난 역사가 아니었을 때에도 현충일마다 이덕구 산전을 찾아갔고, 그리고 광복절에는 송냉이골 벌초를 하던 이름도 없이 그 길들과 흔적들을 잘 기려주셨던 앞서갔던 선배님들을 존경합니다. 그럼 그 마음으로 쓴 시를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연불소리 2020년 6월 6일 김신숙.
형님, 종아리에 묶였던 모래주머니 흩뿌려지듯 꽃연불소리 가득합니다. 100년 전 태어난 형님은 땔감 쓰던 시절이라 민둥산이었지요. 100년 후 걷는 이 산은 이갈이를 하는 산입니다. 눈물 뿌리는 종꽃 맞으며 북받침 밭으로 걸어갑니다. 조릿대 사이로 길이 아닌 길로 꽃잎이 아닌 천리를 따라 유격대들은 읊조렸지만 우리들은 산정까지 까악까악 노래를 부르며 갑니다. 호미처럼 손을 걸어 산전에 절하고 손바닥을 펼치면 붉은 꽃과 푸른 꽃이 이복 형제처럼 피었다지만 세월이 흘러도 늙지 않는 천리 같은 죽음을 불러와 베개로 삼아요. 형님, 살던 봄날도 잇몸처럼 물컹했습니까? 사람들 올해도 다시 돋아 앞서고 뒤따르며 북받침 밭으로 갑니다. 너무 이른 죽음이라 꽃이 나린다. 덕구형 덕구형 부르며 그 길을 갑니다. 그러니 치아가 나리는 이 숲은 당신의 입속입니다. 새의 심장처럼 형님은 다리가 날렵했지요. 100년 전 죽음을 100년 후 세계로 불러와 나무들이 생리를 흩뿌리며 노래하는 당신 입속으로 걸어갑니다. 죽은 사람들 입속에서 천리가 돋는 길, 산 사람들 머리 위로 생리가 떨어지는 길.
남해에는 지친 새들이 잠들어 있다. 파도가 새의 깃털이라고 구전으로 전해왔다. 3등석 객실에서는 삐걱거리는 냄새가 짙었다. 갑판 위에서 만난 가수는 여전히 입을 다물었지만 따뜻한 귀를 선창에 두면 그의 노래가 푸른 물빛으로 스며들었다. 해구의 깊이를 아는 사람들 가끔 파랑주의보로 울렁거린다.
목포에 가면 젊은 아버지가 하역일을 하던 부근 식당에서 아버지처럼 국밥을 국밥을 먹을 것이다. 국밥을 국밥을 먹을 것이다. 바다를 건너기 위해 체득한 보호색이 잘 떨어지지 않는다. 이 정도의 멀미도 없이 어떻게 남해를 건널 수 있는가? 바다에 수장된 음악이 손가락을 뻗어 안간힘을 다했을 흔적이 무엇이든 되어 우리에게 다가온다. 가끔은 축축한 편지 봉투가 느껴진 채 반송되어 왔으나 소음에 묻혀 젖은 표정을 짓는 바다. 남해에는 잠든 새들이 눈을 뜬다. 남해에는 지친 새들이 잠들어 있다. 남해에는 잠든 새들이 눈을 뜬다. 남해에는 지친 새들이 잠들어 있다.
아가가가.